네, 두 번째, 성격 차이 때문에 못 살겠어요. 저는 결혼 5년차 접어드는 30대 후반의 회사원입니다. 저희 아내는 저에게 로또 같은 사람입니다. 안 맞아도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없다니까요. 결혼 전에는 이해심도 많고 배려도 잘하던 여자였는데 요즘은 쫓아다니면서 잔소리입니다. 양말은 여기 두지 마라. 들어오자마자 씻어라. 누워서 TV 보지 마라. 수건을 썼으면 잘 걸어둬라. 책을 봤으면 제자리에 갖다 놓아라. 저는 결혼을 한 게 아니라 엄마랑 사는 것 같습니다. 아내의 잔소리가 피곤해서 못 들은 척하면 사람 말이 말 같지 않느냐, 안 들리느냐, 왜 무시하느냐고 야단이고, 야근 후 피곤해서 돌아와 옷이라도 그냥 벗어놓으면 왜 옷을 뱀 허물 벗듯 하느냐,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그렇게 어지르면 어떻게 하냐는 등 지나치게 깔끔을 떨며 몰아붙이는 아내의 태도는 저를 숨막히게 합니다. 좀 그냥 대충 지나가면 안 되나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제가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데 사실 가장 큰 이혼 사유가 뭐냐, 갈등의 원인이 뭐냐 그러면 전 세계로 돌아보면 성격 차이가 항상 나오거든요.
그렇죠. 성격 차이는.
예, 가정도 마찬가지인데 그게 정말 사실일까요? 우리는 성격이 맞았어요? 맞아요? 지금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셔요?
뭐 성격이 다르죠. 나는 그런 생각했어요. 어떻게 이런 여자를 만났을까? 한국에 태어난 거 외에는 같은 게 하나도 없냐. 난 그런 생각할 정도로 사실 그렇게 난 힘들었거든요.
당신은 내가 쫓아다녀서 한 결혼이기 때문에 늘 어떠냐 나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나는 성격이 안 맞는다고 생각해요.
아니, 연애할 때는 절대 못마땅하게 생각하지 않았죠. 근데 연애할 때는 얼마나 행복했어요. 근데 이제 살다 보니까 왜 그런 생각이 드냐.
난 늘 당신 쳐다보느라고 목이
<laughs>
성격 차이 생각할 겨를도 없었어.
아, 그때는 모든 게 다 맞았죠.
아니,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쫓아다녔어.
지금. 아, 그랬구나. 근데 많은 사람들이 성격 차이 때문에 못 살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심지어는 톱 탤런트 누구누구 파경, 그러면 뒤에 한 줄을 딱 더 나와요.
그렇지.
뭐라고 나오죠?
맞아. 돌이킬 수 없는 성격 차이가 나와.
맞아요. 제가 이 말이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것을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질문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 결혼할 때 성격이 같았습니까? 달랐습니까? 자, 같았다고 생각해서 손 들어보십시오. 그럼 거의 안 들어요. 한 명 들을까 말까.
그렇죠. 맞아.
달랐다고 생각하시면 손 들어보십시오. 그래봤자 한 대여섯 번밖에 안 들어요. 자, 그러면 손 안 든 사람 다 뭐예요?
<laughs> 생각이 안 난다는 거지.
그럼 가만히 있어요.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맞아. 그때는
성격이 우리 결혼의 성패를 좌우하는 게 아니거든요. 왜 이 남자를 배우자로 선택했습니까? 왜 이 여자를 배우자로 선택했습니까? 질문하면 오빠가 성격이 좋다.
좋아서 능력 있어 보였어서
오빠가 능력이 있다. 또 남자한테 물으면 이 여자가 성격이 좋다.
성격이 좋아서 예뻐서
여자가 예쁘다. 그러니까 성격 얘기는 항상 하죠. 그럼 나중에 나와서는 뭐라 그러냐면 성격이 안 맞아서 못 살겠다.
그래서 못 살겠다.
힘들다. 그게 새빨간 거짓말. 우리가 성격을 아는 건 중요해요.
있죠.
그러나 성격 차이 못 사는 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성격 차이도 못 예.
성격 차이가 아니지만 성격 차이도 있을 수 있죠. 예를 들면 굉장히 시각적인 남편 같은 경우에는 아내의 살림살이 가지고 문제를 삼잖아요.
그렇죠.
그 실제로 이제 상담받은 케이스 중에서 어떤 케이스가 있었느냐 하면 남편이 지나치게 시각적이라서 정신병원에 갔었잖아요. 상담 왔을 때 이 시각적인 문제를 우리가 건드려줬을 때 그 남편이 그냥 아하, 내 아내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지나치게 시각적이라서 우리 아내에게 너무 이런 스트레스를 줬구나. 그래서 아내가 견디다 못해서 그렇게 되어졌구나. 정리정돈이 되어 있어야지 안정감을 느끼는 성격은 시각적인 성격이 있는데
안정감을 갖기 때문에. 근데 시각 정리정돈하는 거 좋아요, 나빠요?
좋은 거죠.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죠? 다 그렇게 배워왔잖아요. 그래서 다 그걸 하는데 그게 가정에서 너무 지나치게 강조가 되면 문제. 나도 당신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 그것 때문에. 뭐 당신 나한테 의자 집어던지고 왜 이렇게 말이지 안 도와주냐고 나한테. 이게 남자들은 사실 그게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왜 어떠냐면 정리정돈을 강조하느냐 했느냐 하면 당신이 가정에 눈을 안 돌리니까 그 다음에 내가 얼마나 그냥 가정 살림을 잘하고 잘하는 사람인데 왜 나를 존중해주지 않느냐. 그러니까 나는 점점점 그걸 강조해서 할 수밖에 없지.
그렇게 깨끗하게 하면 하고 또 그렇지 깨끗하게 하면 하고.
그죠?
요즘에는 내가 거꾸로 내가 정리정돈을 하잖아요. 당신은 안 하고. 이게 살다 보니까 또 이렇게 되더라고요.
세월이 지나니까 그러기도 하대요, 아주.
이제 우리 부부 같은 경우에 우선 내 남편, 내 아내가 안정감이 깨어지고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도와줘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남편들한테, 제가 아버지들한테 꼭 부탁하는 건 뭐냐면 아내가 정리정돈을 얘기하는 거, 아내가 시각적인 거였을 때 그걸 가지고 남편한테 불평할 때 남편이 받아들이는 강도하고 당신들이 불편해서 그걸 아내한테 퍼붓고 자녀들한테 퍼부을 때 그 상대방이 느끼는 강도가 다르다는 거예요. 가정이라는 것은 조금 어질 수도 있고 조금 이렇게 이것저것 놓여진 것도 그런 분위기.
그렇죠.
그런데 정말 우리 아내가 우리 남편이 그런 성격이라면 그런 것들은 그 배우자가 조금 배려를 해줘야 한다는 거.
배려할 필요가 있죠.
그런 차원에서 성격 차이는 있지만 그 외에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그냥 성격 차이 못 살겠다 하지 말고 정말 뭐가 문제인가. 그 예수님이 우리한테 기가 막힌 말씀하셨는데 무엇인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
되죠.
옳고 그름에 관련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좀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주에는 긴장하는 남편, 화를 내는 아내라는 주제를 갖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아내는 자꾸만 화를 내면서 접근할까요? 왜 남편은 아내가 접근하면 긴장할까요? 그리고 입을 다물고 피할까요? 그 비밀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